이런 상황. 생각보다 이런 상황이 많이 나올 수 있어요. 맞죠? 우리가 스파링 딱 시작하면 상대방이 뭐 앉아서 딱 시작하면 발 들고 들어갑니다. 맞죠? 여기서 중요할 점은 제가 예전에 이 자세가 되게 불안했습니다. 상대방이 들고 일어나 버리는 게 엄청 불안해요. 그래서 오른발을 무겁게 만드는 게 포인트예요.
난 지금 보이죠? 네.
오른발을 무조건 무겁게.
어제 안 왔어요. 그래서 아침에 좀 바빠가지고 못 왔어.
오른발을 무겁게 만들려면, 자, 상대방이 나를 중심을 막 날리면 이 다리가 가벼워요. 그러니까 오른발 중심 주면서 상대방 못 일어나게 오른손이 상대방 어깨 쭉 눌러주면서 일어나는 거를 불편하게 만들 거예요. 알겠죠? 오른발 무겁게 만들면서 상대방 일어나는 거 무겁게 만들고, 여기서도 상대방이 정말 힘이 좋으면 일어날 수 있는데 하나 더 도와줄게. 왼손 상대방 이쪽 바지깃을 잡고 들어주고 있어요. 일어나 볼까요? 엄청 일어나기 불편하게 만들어 놓고 이 상황에서 작업을 할 거예요. 똑같이 리버스 하프 상황으로 갈 건데 이 상황 세팅해 놓고 안정적 느끼면서, 중요한 게 그냥 제가 여기서 됐으니까 리버스 하프 가야지 하면 상대방 머리가 이렇게 돼서 엎드리면서 sweep을 당할 거예요. 알겠죠? 상대방 머리가 제 몸 안에 있으면 안 됩니다. 알겠죠? 다시 싯업가드, 다리 무겁게 다리 들어서 컨트롤. 제 어깨 라인이 상대방 머리 밑으로 갈 거예요. 내 어깨 라인이 상대방 어깨 밑, 머리 밑으로 간 상태에서 오른손 상대방 등을 크로스로 더 깊게 잡아주고, 알겠죠? 여기서 타이트하게 잡아두면 이미 상대방 목에 엄청난 압박을 주는 상황 있으면서 서서히 백 스텝해서 반대쪽으로 떨어지면 요 발 이렇게 놓쳐버리면 상대방이 패스니까 다시 잡고 버티고 요 싸움이 만들어질 거예요. 똑같이 리버스 하프 상황인데 지금은 이미 제가 목을 엄청 깊게 잡고 왔어요. 포기할 필요가 없어요. 잡고 끝까지 압박 주면서 내 골반이 어깨 라인으로 계속 멀어지면서 이제 왼다리 밀어내주고 잡힌 거 계속 뜯어주면서 타이트하게 패스까지 만들어 가보겠습니다. 그렇죠? 한 번 더. 상대방이 싯업가드 다리 주고 오른다리 무겁게 못 일어나게 컨트롤 해주면서 다리도 같이 도와주고, 들고 있는 게 너무 힘들다 하면은 내 허벅지 위에 내 다리 올려놓으시면 훨씬 더 편할 거야. 해놓고 그냥 가면 절대 안 돼요. 그죠? 어깨 상대방 목 밑으로 와서 깊게 등 감싸서 잡아주고 서서히 백 스텝 하면 상대방이 발 잡고 버티겠죠? 맞아. 허벅지 앞쪽 계속 밀어주면서 그래서 죄송합니다.
여기에서 빼내서 정확히 사이드 오는 동작까지 싯업가드 상황에서 다시 만들어 볼게요. 하나, 둘! 상대방이 백을 잡고 있는 상황. 여기서 이런 상황 아마 스파링 하다 보면 이렇게 잡고 이렇게 백 잡히는 상황 이렇게 많이 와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와 이제 다 잡혔으니까 어쩔 줄 몰라서 그냥 포기해버리는 상황이 많이 나오는데, 지금 상대방이 이렇게 잘못된 예를 되게 잘 보여주고 있어요. 영명이. 지금 얘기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잘못된 예를 잘 보여주고 있는데, 이 훅 자체가 이렇게 걸리면 안 돼요. 여기 발 오금 뒤에 이렇게 들어와 있는 훅 있죠. 네, 다시 벨트 잡고 그냥 버텨주시고 이렇게 느슨하게 걸리는 순간 제가 원하는 컨트롤이 될 거예요. 잘 걸리는 상황 먼저 제가 세팅을 만들어주시고, 자, 여기서 훅 걸렸다 하면은 방금 영명이 걸고 있는 게 이런 식으로 정강이에 훅을 걸린 거고, 자, 여기가 훅이에요. 알겠죠? 훅을 이렇게 걸고 있어야 내 발이 상대방한테 캐치가 안 돼요. 이해되시죠? 이렇게 걸고 있으면 제 발을 상대방이 잡을 수 있어요. 이게 잘못된 상황, 훅을 잘못 걸고 있는 상황이에요. 알겠죠? 여기서 이게 타이트하게 내 발 딱 숨겨서 이렇게 상대방 움직임만 따라갈 수 있어요. 이렇게 발로 차내려고 벌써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 훅이 이렇게 잘못 걸려 있는 거예요. 다시, 자, 이게 정확하게 걸려 있는 건데 사실 아까처럼 이렇게 하다 보면, 움직이다 보면 이런 식으로 실수가 나와요. 상대방. 알겠죠? 이런 상황에서 한쪽 방향을 선택을 할 거야. 우리가 연습했던 방향이 저쪽이니까 우리는 상대방 왼발을 잡을게요. 알겠죠? 여기서 포기하지 말고 중심 잡으면서 상대방은 내 중심 이렇게, 원래 여기서 상대방 원하는 거는 나를 당겨내서 띄워서 이렇게 차내서 백을 잡는 거를 원하고 있어요. 결국은 얘가 차내야 되는데 다시 걸고 이쪽 무릎을 열어주면서 상대방 다리를 뽑아 올려요. 이해되시죠? 상대방이 느슨해져, 정말 타이트하면 이게 안 뽑히겠지만 이렇게 움직이면서 따라올 때 이쪽 무릎 이렇게 중심 잡고 버티고 있겠죠. 지금 열어주면서 이 다리를 제 몸 안으로 뽑아 올릴 거예요. 그 상황에서 상대방 다리 무릎이 다시 제 몸 뒤로 못 가도록 무릎을 제 몸 안에 캐치해두고, 알겠죠? 캐치해두고 이쪽 방향으로 서서히 이동하면서 계속 떨어질 거예요. 알겠죠? 불리하게 백 가는 상황 주지 말고 상대방이 이렇게 실수하는 틈을 봐서 다시 이렇게 리버스 하프 상황으로 오는 것까지. 그러면 제가 계속 어깨 라인으로 멀어져야겠죠. 계속 멀어지면서, 자, 아까 했던 패스를 해보셔도 되고 밀어내면서 그냥 발 빼낼 수 있으면 빼내시고, 상대방이 정말 안 빠지게 잘 잡고 있다, 반만 굴러서 여기서 빼내보시고, 네, 이건 또 수업 때 했던 건데 여기서도 상대방이 정말 꽉 잡고 잘 안 놔준다 그러면은 굴려서 막 여기서 백 잡는 동작까지 연결 한번 해볼게요. 다시 뒤에서 제 오금 뒤에 이렇게 훅 걸고 백 가려는 상황, 중심 먼저 잡아주면서 포기하지 말고 상대방 다리 뽑아 올리면서 무릎 뒤에 이 오금을 바로 캐치해야 돼요. 여기 캐치 안 하고 이 정강 이런 데 잡고 있으면 무릎이 다시 뒤로 빠져나가요. 알겠죠? 눈치채기 전에 여기서 무릎 열어주면서 한 번에 무릎 캐치, 무릎이 내 몸, 내 다리 뒤로 못 빠져나가야 돼요. 잡아놓은 상태로 서서히 한쪽 방향으로 떨어지면서 바로 겨드랑이 제압하고 리버스 하프 상황까지 왔어. 멀어질 수 있으면 바로 빼내고 잡아서 여기서도 뺄 수 있으면 빼내보시고, 안 된다면 밀어내서 더 백 잡는 것까지 같이 연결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